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생계 유지를 위해 부업을 뛰는 미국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미 언론에 따르면 최근 임금 상승세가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지 못하면서 올라간 생활비를 어떻게 충당해야 하는지가 이슈로 부각됐습니다. 고소득 직장인을 제외하면 여러 부업을 가진 것을 흔치 않게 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연방준비은행 통계에 따르면 여러 개의 부업을 가진 사람의 비율이 이천이십 년 사월 사 퍼센트에서 올해 유월에 들어서는 사 점 팔 퍼센트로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특히 두 개 이상의 정규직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삼십만 팔천 명에서 최근에는 사십이만 육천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미 언론은 생계 유지를 위해 주 칠십 시간 이상 일하는 미국인들이 어느 때보다 많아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임금 상승 속도는 급등하는 물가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연방 통계에 의하면 근로자들의 시간당 평균 임금이 지난해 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지만 금리 인상으로 인한 높은 물가는 실질 소득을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제조업 근로자들이 가장 큰 타격을 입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신의 혈액을 돈을 받고 파는 매혈도 성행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소비 지표가 호조를 보여 소매 판매가 전월보다 일 점 영 퍼센트 늘어난 육천팔백육억 달러였습니다. 지출 분야 중 외식비 지출과 식료품 지출이 빠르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 둔화 조짐이 우려되는 가운데 일반 서민들의 생필품 사재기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난주 십이에서 십삼 일 진행됐던 아마존 프라임데이의 인기 품목 다수가 고가 전자제품이 아닌 생필품이 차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저귀, 초콜릿, 스낵바 그리고 물티슈 등이 이번 이천이십이 아마존 행사의 인기 품목이었다고 씨엔비씨가 전했습니다. 행사 기간 팔린 품목 수는 전년보다 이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쇼핑객들은 사치품보다는 생필품 구매에 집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추가적인 물가 상승에 대비해 미리 필수품을 챙긴 것으로 보입니다. 어도비 애널리틱스에 의하면 올 프라임데이 행사 중 미국의 전체 온라인 쇼핑몰 판매액은 백십구억 달러를 돌파했으며 이는 전년보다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구매 품목 중 십 달러 미만 제품 비율은 십팔 퍼센트, 이십 달러 미만은 이십사 퍼센트, 삼십 달러 미만은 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구매 영역 중 생필품이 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작년만 해도 가전제품이 인기였지만 올해는 스위퍼 대걸레, 스낵박스, 엘이디 식물 재배기, 초콜릿바 묶음 등의 생필품 비중이 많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소비 지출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생필품이 제일 인기라는 것은 인플레이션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체통이 털렸습니다. 시카고 웨스트 루프 지역에 있는 우체통 절도 사건이 일어나 우편물을 넣었던 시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몇 명의 시민들은 돈도 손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체통에 체크를 넣어 보냈다가 은행 구좌에서 큰 손실을 본 경우가 나왔습니다. 첼시라는 시카고 여성이 빌을 페이하기 위해 육십삼 달러 팔십사 센트짜리 개인 체크를 써서 우체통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은행 잔고를 확인한 이 여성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개인 구좌에서 육천삼백팔십사 센트가 빠져나간 것이었습니다. 우체통을 부수고 우편물을 훔친 뒤 절도범은 그 내용물을 뒤졌고 발견된 체크의 액수를 수정한 것입니다. 이른바 육십삼 달러 팔십사 센트를 육천삼백 달러 팔십사 센트로 고친 것이 드러났습니다. 숫자에 영영을 더해 엄청난 금액을 강탈한 것입니다. 첼시는 시카고 다운타운 랜돌프와 엘리자벳길 근처의 우체통을 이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취인의 이름도 칼이란 이름으로 감쪽같이 위조됐습니다. 첼시는 이런 사람을 알지 못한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그 돈을 회수할 수 있었지만 같은 날 붙인 할아버지의 생일 축하 카드는 결국 배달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웨스트루프 지역에서 일어난 우체통 절도 사건은 아마도 시카고에서 수없이 발생하는 우체통 절도 사건의 일부이며 그 피해자 또한 일부분에 지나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루프 지역에 사는 한 주민은 실제로 새벽 두 시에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다가 우체통에서 무엇인가 훔치는 장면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우체국 소속 차량이 아닌 승용차를 탄 범인들은 현장을 빠져나가면서 유리창을 통해 편지 봉투를 창밖으로 버린 것도 봤습니다. 연방우정국은 팔칠칠 팔칠육 이사오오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카고 지역 내 원숭이 두창 확진이 계속되면서 제이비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가 연방정부에 더 공격적인 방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최근 미 보건사회복지성에 추가 원숭이 두창 백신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정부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백신 중 사천육백 명분을 시카고에 할당했으며 이 중 삼천삼백 명분은 연방정부에서 배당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서면을 통해 감염병의 확산세를 막기 위해서는 빠른 대응이 필수적이다라며 원숭이 두창이 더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 주민과 의료진에게 가능한 모든 도구를 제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카고는 현재 일리노이주 전체 원숭이 두창 확진 이백삼십 건 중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리노이주 공공보건청장 대행 아말 토카스는 백신 접종을 비롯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주 내의 확진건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며 빠른 백신의 배포가 감염병 확산에 가장 좋은 방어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윈티비 뉴스 최지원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꾸준히 하면 심혈관계 질환이나 암 사망률이 크게 줄어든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운동을 매일 하면 좋겠지만 바쁜 직장인들은 주말에만 몰아서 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말에 몰아서 하는 운동 역시 매일 운동하는 패턴과 그 효과가 크게 다르지 않은 것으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근 미 의사협회지에서 매일 하는 운동과 주말에 몰아서 하는 운동 효과를 비교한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건강한 미국인 삼십오만 구백칠십팔 명을 대상으로 운동 패턴을 조사했는데 주당 백오십 분 이내로 운동해 충분하지 않은 그룹, 주당 백오십 분 이상 거의 매일 하는 그룹, 그리고 주말에만 몰아서 백오십 분 이상 하는 그룹으로 나누어 십 년 이상 추적 관찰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총 이만 천팔백구십팔 명이 사망했고 사천백삼십 명이 심혈관계 질환, 육천삼십사 명은 암이 원인이었습니다. 운동 부족군에 비해 매일 운동군과 주말 운동군의 사망률이 더 낮았습니다. 그런데 매일 운동하는 그룹과 주말에만 운동하는 그룹의 전체 사망률에 있어 통계적 차이는 별로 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여기서 운동이라 함은 중증도 이상을 말합니다. 운동에 있어서 운동 후엔 숨이 차고 전신에 땀이 날 정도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해야 심장을 포함한 심혈관계 기능이 개선되고 근육 강화를 통해 당뇨병 유발 요인이 되는 인슐린 저항성을 저하시키는 등 유익한 신진대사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연구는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시간이 없어서 주말에만 몰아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직장인들에게는 희소식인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공연 무대에 올라 수줍은 어린아이의 찬양이 은혜를 더해줍니다. 밝고 신나는 동요를 노래하는 이들은 영어를 주 언어로 사용하지만 한국 동요의 경쾌함을 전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절도 있고 발빠른 케이팝 댄스, 관중들도 덩달아 신이 납니다. 지난 십육 일 리틀올 코리아 예술단의 이천이십이 년 정기 공연이 메디나에 위치한 주빌리 바이블 교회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아, 제가 이세고요. 우리 딸들이 왔는데 네. 자기가 한국 사람인 게 아리랑이랑 같이 부르는 게 너무 좋았어요.
뭐 케이팝도 좋았고요. 아리랑 끝에 아리랑 노래도 좋았고요. 너무 좋았어요. 예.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된 이날 정기 연주회에서는 찬양과 동요, 케이팝 댄스에 이어 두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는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무대 밖의 관객들은 핸드폰 불빛을 비춰주며 졸업생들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리틀올 코리아 예술단 오신혜 이사장은 졸업 기념패를 전달했습니다. 오 이사장은 사회째 졸업생들을 보내는 감명 깊은 날이다. 작은 꿈나무가 성장해 아름다운 열매를 만들어가고 있다. 아름다운 품성과 리더의 덕목을 갖춰 이 사회의 모범적인 일꾼으로 성장케 함을 감사드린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It was very sad because it's my last time performing and I'm no longer gonna be part of this choir and I'm just gonna be an alumni.
순서에 따라 서유리 양과 문규빈 군이 솔로로 나서 오페라와 우리 가곡을 선보여 무대의 다양성을 보여주었습니다.
It's pretty great. I mean, I love L O K, and we're just like a family, so yeah.
It was actually really fun. I was I, w- I thought I was gonna be scared, but it was actually really fun to do it with my friends and stuff.
바벨론 강가에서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 영광 영광 할렐루야에 이어 아리랑을 관객들과 함께 부르며 정기 연주회는 마무리됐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해를 거듭할수록 너무 소리가 좋아지고 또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완벽하게 할 수 있어서 많은 관객들한테 정말 기쁨을 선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창단 십팔 주년을 맞이한 리틀올 코리아 예술단은 칠 세부터 십칠 세 고등학교 사 학년까지 연령의 단원들이 활동하고 있으며 팬데믹 이후 온라인 합창 수업으로 커리큘럼을 전환, 전체 합창 발성, 파트 연습, 음악 이론, 그리고 개인 레슨과 그룹 레슨을 통해 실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최고의 교사진을 초빙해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며 세계적인 어린이 합창단의 저명한 지휘자들을 초청해 마스터 클래스도 개최해오고 있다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어, 한국 노래도 할 수 있고 이 외국에서 아이들이 한국말도 잊지 않고 한국 노래를 해 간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요. 어, 저희들이 어, 하지 못한 일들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리틀 코리아는 씨실과 날실이 아름다운 옷을 만들어가듯 한인 동포 어린이들이 모여 아름다운 우리 문화를 계승 발전하며 새롭게 만들어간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 정혜경입니다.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십만 칠백십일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이백오십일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육천육백삼십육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열네 명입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